폐차장 오토헤이븐 차량 보관소예요. 이번에도 친구들, 나는 발전기만 돌리게 해달라고. 난 도망치는 걸 잘 못한다고. 상자깡부터 하죠. 일단 루인 유무부터 확인. 루인은 없어요. 이거 맵 전체에 소리 들리게 하는 것 같거든요. 소리 범위 늘어나가지고. 어쨌든 이픽이 한 대 맞았어요. 대리님 내일은 쉬어요? 네. 근데 상황 보고 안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 쉽니다. 이픽이 계속 쫓기고는 있는데 이픽이 지금 한 대 맞았거든요. 스킬 쓴 상태로 2필 한 대 때리고, 아, 평타로 2필 마무리했네. 마무리하고 이쪽이 터진 쪽으로 올 것 같아요. 미리 딴 데 가있죠. <laughs> 쉬는 소리 이상하게 내시네. 캠핑은 안 하나봐요. 손 흔드는 거 보니까. 저기 자이라는 친구도 있네. 자이라는 친구가 살리게 두죠. 우리는 멀리 갑시다, 멀리. 네. 뭐야, 왜 안 살려? 아, 캠핑하고 있나봐요. 살리다가 맞았나봐. 아까 자이라고 들어간 애가 맞았죠. 지금 또 쓰러졌죠, 저기서. 와, 2필 램법. 새벽 시간대 하면 안 되나? 그냥 인성 쓰레기라고 하고 싶네요. 네, 저런 친구들. 자기가 걸려있는데 그 상황에 튕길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? 예.
바로 살아났죠? 발전기가 또 한 대도 안 들어갔어. 아, 놀래라, 씨. 다른 사람이 3픽이 쫓기는 거죠. 아, 가운데 거 돌리기 싫은데. 일단 두 개는 돌아갔죠. 아, 근데 살인마가 런구할 때라 그런가? 시야가 되게 낮아요, 시선이. 시야 시선이 되게 낮아. 저번부터 느꼈던 거긴 하지만. <clears throat> 어디니? 안 보인다. 멀든가 안 보이는 거 썼던가 둘 중 하나겠죠. 아까 걸려있던 거 보였으니까 그냥 겁나 먼 걸로 생각합시다. 목소리는 들렸는데 얼마나 소리를 지른 거야? 3픽 자일 다 됐고요. 오케이. 아, 안 보이는 건가 봐요. 저거는 보이네. 네. 실패만 안 하면 여기까지 바로 뛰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신기한 게 바칠이 진짜 한 명도 없어요. 구해졌죠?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저쪽으로 또 가겠죠? 그때 내가 이거 하나를 돌려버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. 3비 계속 쫓기고 있죠? 네. 계속 쫓길 땐 저 게이지가 안 다는 거예요. 아, 쫓길 땐 게이지가 안 달아.
아, 이거 돌리면 근데 요 가에 있는 거 3개를 연장으로 돌리는 거긴 하거든요. 여기 근처에 판자들도 좀 있으니까 여기 돌립시다. 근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. 자일이든 치료를 받든 하고 있겠죠. <clears throat> 이번 판 런구를 한 번도 못 만났어요. 런구도 나를 못 봤을 거야. 한 대씩 맞았죠 지금 사이좋게 4픽이. 저기 짝집 뒤구나. <clears throat> 3픽은 치료 다 됐고요. 아, 요 앞에다 걸 것 같은데 지하로 가나? 저기 꿈틀꿈틀하네. 4피가 이번에 걸리면 안 죽는데. 쟤네들은 발전기 돌릴 생각이 없었어 애초에 보면. 그쵸? 딱 보이죠? 내가 돌리는 게 진짜 잘한 겁니다. 이거 돌리고 한 개만 더 돌리면 돼요. 아까 돌리러 갔으니까 곧 구하겠죠? 저쪽에서 런구랑 와리가리 하나봐요. 살리긴 했죠 일단. 근데 또 바로 쫓겨요. <clears throat> 이게 아까 처음에 제가 돌리던 것 같은데 저기 대각선으로 지금 자체하는 거 보이죠? 자가치료. 네. 아, 저기서 또 쓰러졌어. 4픽 2번에 걸리면 죽어요. <clears throat> 3픽 치료 다 됐고 4픽은 죽고. 여기 정면으로 올 확률도 있거든요. 쫓아오죠? 한 대 더 때리고.
저쪽에 발전기 부수고. 일단 자가치료 손대면 안 돼요, 이제. 그럼 쓰러져 바로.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너머로 갔죠? 나이스! 저쪽에 있었나 보네. 우리가 가서 열읍시다. 아까 삐루 소리, 아이씨, 얼마 안 열렸네. 아, 치료부터 하고 열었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열었어. 일단 자가치료. <clears throat> 지금 3픽이 계속 쫓기거든요. 아, 3픽 쓰러졌어, 저기서. 죽나? 이번에? 이번에 죽니? 저 못 본 거 같죠? 내가 한 대 맞아줄게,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뭐지? 공격이 실패했는데? 야, 그거는 내가 뭐. 이제 난 몰라. 방금 근데 못 본 거 같았죠, 나. 어? 이거 들고 나가볼까? 죽었어요, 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짝집 안에 개구가 있긴 하더라고요. 네. 아, 그니까 저는 그냥 그 짝집 주변에다가 저거를 깔아놓고 그 다음에 걔가 헷갈릴 때 들어가가지고 내가 한 대를 맞더라도 해야지 한 거거든요. 근데 못 보셨더라고요, 바로.